안녕하세요. 정원의 꽃길입니다. 좋은 아침이네요. 음, 비가 온 후라 공기도 상쾌하고 또 저희 집 베란다에 이렇게 사계국화가 아, 많이도 피었네요. 세상에 참 이쁘죠. 여기 피어나는 거 봐봐요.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피어나고 있어요. 세상에. 아우, 이뻐요, 이뻐. 아, 이렇게 사계국화가 이래나 많이 피었어요. 음. 아유, 기분 좋아요. <laughs> 오늘 사계국화 이렇게 보면서 기분 좋은 어, 하루를 시작하려 합니다. 아, 정원의 꽃길 찾아주시는 꽃님들도 기분 좋은 하루 시작하세요. 네, 아유, 이쁘죠. 이렇게 어, 사계국화가 이렇게 늘어져 가지고 이렇게 이쁘게 많이 피고 있어요. 음, 참 꽃이란 참 사람을 기분 좋게 하네요. 그죠? 어, 꽃을 보면서 항상 느끼는 건데 참 꽃의 힘은 대단하다. 어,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사람 마음을 이렇게 포근하고 편안하고 기분 좋게 해주잖아요. 음, 참 너무 이쁘네요. 그죠? 네. 다른 꽃들도 한번 보러 갈까요? 얘만 보고 있으면 그렇잖아요. <laughs> 이렇게 늘어졌어요. 어, 여기 지금 음, 하나 둘 셋 넷 사 단짜리 선반에 아, 이렇게 위에 올라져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는 이쪽에 어, 높은 데가 해가 좀 안 들어오거든요. 음, 안 들어오다 보니까 꽃이 좀 작아졌네요. 어, 꽃이 좀 작아졌어요. 그리고 빛도 좀 연해졌고요. 어, 얘를 햇빛 있는 대로 어딜 보내주고 싶은데 마땅치가 않네요. <laughs> 그래도 이렇게 꽃을 피고 자기 자리에서 이렇게 노력하는 모습이 정말 이쁘네요. 음, 뭐 누구나 사람도 그렇잖아요. 누구나 최상 자리에 최고 환경에 있기가 참 힘들잖아요. 어, 그래도 그 자리에서 열악하나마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 거 아니겠어요? 그 누구나 그럴듯합니다. 네, 오늘도 저도 제 자리에서 어, 할 수 있는 한도에서 최선을 다해서, 네, 현명하게 선택하려 하고, 음, 행동을 옮기려 하면서 오늘 하루도 보낼 겁니다. 네, 이렇게 사계국화 보면서 <laughs> 제 인생 얘기를 좀 했네요. 네. <laughs> 뭐, 뭐 이렇고 저렇고 뭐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네, 다른 때로 얼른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요 위에는 지금 위에는 이렇게 싹소름들이 있어요. 싹소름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거 다 지었는데 이걸 좀 잘라줘야 되는데 씨방을 맺어 가지고 <laughs> 이러고 있습니다. 요 위에는 빨래걸이대거든요. 빨래걸이대 이렇게 올려져 있어요. 요 아이는 바이바이올렛인데 다 지었네요. 지었는데 아, 이거를 따줘야 요 꽃대가 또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럼 이 꽃대들이 힘을 받아서 꽃을 피긴데, 아유 자꾸 왜 이럴까. <laughs> 여기도 이렇게 어, 싹소름들이 이렇게 꽃을 많이 피고 있어요. 이렇게 아, 보이시나요? 이쪽 한쪽이 좀 유독 많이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찍어서 <laughs> 이렇게 싹소름 꽃이 이쁘게 피고 있고요. 이렇게 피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면 여기에 하얀 목마가렛이 있어요. 하얀 목마가렛을 왜 등을 돌려놨느냐. 세상에 이렇게 해가 굽어져 있어요. 허리가 허리가 이렇게 굽어져 있으면 얼마나 아프겠어요. 햇빛 쫓아가다가 이렇게 굽어져 있는 거예요. 세상에 마음이 아파서 조금 세워주고 싶어서 요걸 요렇게 등, 해를 등져 있어요 지금. <laughs> 그리고 <laughs> 요, 요 이렇게 꽃이 또 피었어요. 이렇게 꽃이 피고 있어요. 근데 이 꽃을 구경을 못하네. <laughs> 어, 이렇게 목마가렛이에요. 아, 그리고 요거는 음, 제가 저 뭐야 장구를 배우면서 샀던 장구채예요. 어, 여기에 뭐라고 써있지? <laughs> 어, 어, 뭐라고 써있는데 이공 이십 년가 이십 년 팔월 십육일이라고 써있는가. <laughs> 어, 그 장구채가 음, 할 일을 다 해서 어, 어, 끝에가 부러졌어요. 그래서 그거를 여기다가 꽂아놨거든요. 음, 근데 지금 역할을 못하고 있어요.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 음, 어, 장미 허브인데 장미 허브인데 참 오래 살았죠. 한참 이렇게 고목나무가 됐어요. 고목나무. 이렇게 고목나무가 돼가지고 이렇게 어, 우리 아들이 그, 어, 음, 맥도날드, 어, 우리 여기 지역이 지방인데 맥도날드가 우리 아이들 유치원 때, 아기 때, 뭐, 그, 그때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조그만한 백화점도 그때 들어와 가지고 그 백화점 일 층에 가면 맥도날드가 있었어요. 지금도 있나 모르겠네요. 그 백화점을 안 가다 보니까. 어, 그 백화점 일 층에서 어, 아이들하고 쇼핑하러 갈 나가면 그 일 층에서 그 햄버거 먹는 그런 낙으로 그 백화점을 가서 옷도 구입하고 그랬던 추억이 있는 그 저기 뭐야 여기 이거 뭐라 그러죠? 뭐 인형을 뭐라 하던데 또 <laughs> 그 맥도날드를 세트를 사면 이런 인형을 하나씩 줬어요. 그 시대에는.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요, 요 인형은 우리 아들이 선택한 인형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아들이 그때 당시 장난기도 있고, 음, 음, 재치도 있고 <laughs> 참 그런 아들이었었어요. 그럼 요 아이를 보면 모험심도 있었고요. 어, 그래서 참 멋진 아들이 저한테 와줘서 어, 그때 당시 너무 행복했죠. 음. 우리 또 딸들 얘기 안 하면 또 서운하죠. 우리 딸들도 참 현명하고 어, 즐겁고 어, 참 그랬었어요. 그 시대에 같이 많이 생활하다 보니까 우리 그 같이 다니면 뭐가 그렇게 잘 풀렸어요. <laughs> 어, 행운이 있다는 거겠죠. 어디 밖에 나가서도 행운이 꼭 있기를 항상 기도합니다. 어, 사람이 노력하는 거는 한계가 있잖아요. 행운은 노력했을 때 찾아오는 기쁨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쁨들이 우리 아이들한테 살아가는데 어, 찾아갔으면 좋겠어서 항상 기도를 하고 있답니다. 어, 우리 아이들 성장하면 부모 마음도 알겠죠. 엄마 마음도. 어, 어쨌든 간에 어, 행운이 따라주길 바란다. 우리 아이들 어, 사회인으로서 고생이 많다만 어, 그 수고로움도 몫이란다. 네, <laughs> 딴 데를 흘렀습니다. 아, 우리 유치님들도 건강하시고 어, 한 가지라도 즐거운 일을 있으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시 한번 사계국화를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사계국화네요.
이렇게 이뻐요. 사계국화. 아, 이렇게 꽃이 다 안 보이네요. 꽃이 이래 이래나 많이 폈어요. 꽃 봐봐요. 아직 다 안 찍히죠. 어. 꽃이 이래나 많이 폈어요. 너무 이쁘죠? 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자꾸 말이 길어져서 얼른 끊어야 되겠습니다.